진짜 날씨 좋습니다. 다육이 생각하면은 진짜 좋은 날씨예요. 지금 농사 생각하면 비 와야 되거든요. 사실은. 비가 와야 모내기 지금 우리 그 저쪽에 제 키핑장 있는 데는 모내기를 다 했더라고요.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제가 아침에 이렇게 그 병원 가느라고 출근하 가다 보니까 며칠 전만 해도 아카시아가 안 피었습니다. 근데 며칠 지난 다음에 폈습니다 했는데 벌써 아카시아가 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올해 장미가 지금 활짝 아주 만개했어요. 너무 이쁘게 그냥 싱싱하게 장미가, 올해 장미가 아주 싱싱하게 그냥 그 제가 지나가는 길 고기에 그렇게 지금 피기 시작했어요. 지금 아카시아는 져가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오늘도 이거는 깜짝으로 제가 지금 올려드려요. 신세대다육 노지에 왔다 보니까 이 에어니움가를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몰려놓은 게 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가격 좀 어떻게 착하게 좀 하면 안 될까요? 사장님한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쁠 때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이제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도 드리기 위해서 한번 부탁을 드렸어요. 요 가격 좀 한번 매겨 주십시오. 너무 괜찮아서 한번 올려보겠다고 해서 영상 짧습니다, 여러분. 이 아트로플레옴입니다. 이 아트로플레옴이랍니다. 이 아이 보세요. 이게 제가 여기가 쓰기도 나쁘고 앉기도 뭐하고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그냥 요렇게 해놓은 데예요. 이렇게 보여드린 대로 창 옆에 매혹의 창이 오른쪽으로 쫙 있잖아요. 거기 옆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긴 테이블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격을 좀 제가 매겨달라고 한 거니까 요거를 하나하나 옮겨가면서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트로플레옴입니다. 아트로플레옴이랍니다. 요렇게 멋있는 아이를 6,000원에 보내드린답니다. 요런 거 요렇게 놔드릴게요. 요렇게. 너무 괜찮아요. 너무 근사합니다. 요런 아이를 6,000원에 이렇게 햇빛이 좀 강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요렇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로즈입니다. 이 로즈도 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기서 빼서 잘 이렇게 화면이 잘 나오나요? 이 로즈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를 15,000원에 드린답니다. 요 아이 로즈를 15,000원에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 로즈가 15,000원입니다. 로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보시면 이 캐시미어, 요 캐시미어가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요 아이 잠깐만요. 요 블랙 캐시미어를 이렇게 요 세 개나가 있습니다. 이거 17,000원에 드린답니다. 20,000원에 판매했던 걸 17,000원에 이 이 캐시미어를 이렇게 캐시미어 굉장히 잘 이렇게 잘 돼 있어요. 요런 아이, 요런 아이를 17,000원에 거저가시는 거예요. 이거 거저는 아니다. 17,000원 투자하시는 거다. 그죠? <laughs> 요런 아이 3개 있는 아이를 20,000원짜리를 17,000원에 드립니다. 캐시미어입니다. 요렇게 제가 이쪽으로 하나하나 옮겨놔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얘는 어이구, 아까 그거 같은데 로즈 레드 법사랍니다. 한엽입니다. 한 몸입니다. 이거 3만 좋다. 35,000원이랍니다. 4만원 받던 거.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세요. 이 아이는 진짜 이 뭐라고 하죠? 관엽같이 키워도 손색이 없는 아이예요. 이렇게 이 아이 35,000원짜리 로즈 레드 법사를 4만원짜리 35,000원에 보내드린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항공으로 샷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요렇습니다. 요런 아이를 35,000원에 만나보세요. 35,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캐시미어입니다. 요 아이랑 아유, 요 아이랑 두 개. 요 아이는 10,000원이랍니다. 요 아이는 10,000원에 드린답니다. 여기 적심 자국은 괜찮습니다. 오래된 겁니다. 오래된 게서 다 물어서 키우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요 아이. 여기는 아무 이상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 아이를 10,000원이랍니다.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를 10,000원에 만나보시고요. 요 아이는 6,000원이랍니다. 요 아이는 6,000원에 만나보세요. 요 아이는 캐시미어, 요 아이는 6,000원입니다. 요렇게. 요 아이는 6,000원이고요. 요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요 아이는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조금 이렇게 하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이쪽에서 자꾸 이제 이쪽으로 옮길게요. 요 아이 발레리나입니다. 20,000원이랍니다. 이 발레리나를 이렇게 생겼습니다. 20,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수수 많습니다. 요런 아이를 발레리나를 20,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이 발레리나입니다. 이렇게 이제 여기 틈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저쪽으로 왔다 갔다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발레리나를 20,000원에 만나보시고요. 아, 이 아이는 아까 캐시미어입니다. 이거 17,000원에 나가는 캐시미어 여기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청법사입니다. 옛날에 이 청법사 참 많이 찾으러 다녔었어요. 그 당시에는 별로 없었어요. 요 청법사도 15,000원에 드린답니다. 청법사입니다. 요 아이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요런 아이 진짜 관엽같이 베란다에서 키워도 손색이 없는 아이. 요런 아이 청법사를 15,000원에. 요런 아이들은 그 걸이대에다 놓고 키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요런 아이들은 진짜 저기 베란다에다 내려놓고 키워도 손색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들은 화분 잘 해가지고요. 거실 한쪽에다 놔도 괜찮습니다. 눈이 편안해지죠. 이런 아이들 이렇게 해서 보고요. 요 아이 캐시미어입니다. 캐시미어는 12,000원에 드린답니다. 15,000원짜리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요 캐시미어 철화를 이렇게 보시면 이 캐시미어 철화를 15,000원짜리 12,000원에 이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요거 하나 있습니다. 요것도 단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중창곡 철화입니다. 8,000원에 드린답니다. 이 중창곡 철화 참 멋있어요. 이렇게 이게 쓱 올라갔어요. 이렇게 이 아이, 이 잔잔한 이 아이부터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 중창곡 철화도 8,000원에 갑니다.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미인경입니다. 미인경은 두 개 나와 있습니다. 이거 10,000원에 드린답니다. 상당히 큽니다. 이렇게 좋습니다. 미인경 두 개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거를 10,000원에, 미인경입니다. 미인경 10,000원에. 요렇게 보세요. 항공샷입니다. 이렇게 미인경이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미인경이 이렇게 아름다운 미인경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자, 요렇게 보내고 요 아이 홍학입니다. 이 홍학 10,000원입니다. 이 홍학을 10,000원에 이렇게 목대 좋고 밑에가 이렇게 자꾸 나오기 시작했죠. 이 홍학을 이렇게 이쁘게 키워진 홍학을 10,000원에 드립니다. 10,000원에. 이 홍학 10,000원입니다. 이거는 꽃대 잘라 놓은 겁니다. 이거는 나중에 뽑으면 돼요. 더 이렇게 잘라도 되고 뽑아도 됩니다. 일단은 꽃대를 잘라 놓은 겁니다. 이 홍학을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이 색감 좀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아주. 이 자연의 섭리 무시 못해요. 그죠? 이 햇빛에서 이렇게 물드는 거잖아요. 그죠? 홍학을 10,000원에 만나보시고, 무녀도 엄청 많이 판매가 됐는데 또 이렇게 이쁜 무녀를 또 찾아놨어요. 저쪽에서 가져온 거죠. 찾아온 게 아니라 저쪽에 창고에서 또 이렇게 판매할 수 있는 아이 이렇게 갖다 내놓은 거예요. 여기다가. 요 무녀도 10,000원씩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너무 고와요. 그죠? 무녀 너무 곱죠? 너무 무녀 곱습니다. 요 무녀를 요렇게 해서 요렇게 이거를 10,000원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태양금입니다. 이 아이 10,000원이랍니다. 어떻게 이렇게 생겼을까? 이렇게 하면 더 이쁜가? 오, 이거 보세요. 태양금입니다. 이 태양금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하면 더 이쁘죠. 이 태양금도 10,000원이랍니다. 이 태양금도 10,000원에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태양금도. 그리고 이 미인경 또 있습니다. 미인경도 많이 늘려놨습니다. 이거 6,000원씩. 이 미인경도 6,000원씩 만나보세요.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미인경을 많이 늘려놨네, 사장님 내가. 미인경입니다. 상당히 비쌌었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이 미인경하고 미인경 천하차지로 제가 비싸서 못 썼었어요. 너무 비싸서. 참 곱지요, 여러분. 이 미인경도 6,000원씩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 아이, 여기도 미인경입니다. 이거는 군생입니다. 이 미인경 두 개 있는 이 군생을요 20,000원씩 드린답니다. 여기 하나 이렇게 생긴 미인경입니다. 요 아이가. 그리고 요 아이 있습니다. 요런 아이가 미인경이 있습니다. 미인경 많이 늘려 놓으셨네. 가격 20,000원에. 이 미인경도 하나에 10,000원씩, 20,000원씩 해서 20,000원에, 아니 각 20,000원씩. 말도 헷갈리네. 말도 꼬이네. 자, 20,000원씩입니다. 미인경을, 이 미인경 군생을 이렇게 해서 20,000원씩, 20,000원씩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얘 블랙캐시미어 12,000원이랍니다. 오, 블랙캐시미어 좀 보세요. 이 아이는요, 어쩌면 신기하게도 이렇게 적심을 이렇게 했을까? 이렇게 적심을 똑 해놨어요. 보세요. 가운데 보이시나요? 어디 보이시나요? 안 보이시나요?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적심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놨을까? 요렇게. 제가 이렇게 손에 만지고 있죠? 적심을 요렇게 해놨네.
이 적심돼 있습니다. 적심돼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게 풍성해지면은 요거 안 보입니다. 가격 이 블랙 캐시미어 12,000원에 살 수가 없는 아이. 적심이라서 가격대가 조금 좋습니다. 그거 알고 사세요. 그러시면 됩니다. 전혀 집에서 키우는 거는 문제 없습니다. 이런 아이들은 이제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근데 상당히 이뻐요. 블랙 캐시미어 상당히 이쁩니다 지금. 그리고 아주 고루고루해요. 크기도. 이게요 굉장히 이렇게 아주 저기하게 돼 있어요. 아주 고루고루 이렇게 싹 이렇게 키노피라고 그래야 되죠. 키노피가 이렇게 고루고루 돼 있습니다. 요 아이 블랙 캐시미어입니다. 12,000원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상악입니다. 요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상악 철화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요 상악 철화를 20,000원에. 이렇게 잘 보이나. 이렇게 상악 철화를 20,000원에, 이 상악 철화를 20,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요 아이는 20,000원이고 요 아이는 15,000원입니다. 아유 이쁘다 이거. 이런 거는 이렇게 따주는 게 좋아요. 원래가 요렇게 좀 긴 거 요런 거는 따서 이렇게 해서 더 이쁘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게 원래 요 상악은 15,000원에 15,000원에 한번 만나보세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에어니움 가루 이렇게 해서 하도 곱고 이뻐서 가격 좀 싸게 책정해 달라고 부탁드려 가지고 사장님이 그렇게 해봅시다 해서 한 거거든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여러분이 응원이 좋은 습관 힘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건강하세요.